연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팀장입니다. 오늘은 어제 만드는 브로치에 예쁘게 깔아줄 쿠션을 준비했습니다. 연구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정팀장입니다. 오늘은 어제 만들었던 브로치에 쿠션을 만든다고 해서 또 돈 벌러 왔습니다. 제가 이 미싱 내가 사준 건 아니지? 왜요? 응?
이게 왜 이러지?
실패.
잘 됐었거든? 갑자기 왜 이러지?
이거는 다 된 거예요?
네.
마무리만 하면 되는 건데 그러네.
네.
솜은 어디 있어요?
손 두 개.
아, 준비되어 있구만.
<laughs> 아, 예, 준비되어 있습니다.
일단 잘 되면 불러요. 본인 알아냈어요?
어디 보자.
뭐예요?
여기가 장력이 안 맞는다 했더니 안 걸려 있었어.
실이 4개나 들어가나요?
네.
4개가 한꺼번에 다 박히는 거예요?
네.
올... 뭐가 문제였어? 몰라?
기계 하루 이틀 맞네.
끝?
이제 솜 넣고 뒤집어가지고 꼬매야지.
꼬맬 땐 뭘로 꼬매?
그냥 손바느질 하려고 귀찮아.
여보, 이쪽으로 와서 좀 꼬매줘봐. 응. 이게 처음 꼬매는 거야?
왜 이래?
여기 있구나. 그래, 그럼 이걸로 솜 넣고 꼬매고 완성된 거 이렇게. 예. 복실복실 좋네. 이 쿠션도 팔아요?
네? <laughs>
아니, 물어보는 거야.
생각 안 해봤는데요.
같이 달라 그러면 얼마에 팔아야 돼?
뭐야, 이거요?
응.
2,000원?
쿠션 하나에?
응.
이거 뭐 삐뚤삐뚤하지?
걔는 삐뚤삐뚤하게 좀 잘. 이게 내가 재단도 대충 하고.
응, 알았어. 10,000원 주세요, 이제. <laughs> 왜?
예쁘죠?
이건 좀 똑바로 됐네.
응.
네, 이거 이쁘네. 이거 바꿔봐. 이거, 이게 붙여봐. 올라가나 보자.
아, 좀.
아, 나 빨리 10,000원 벌어야 돼. 그래. 빨리 와봐. 이거 여기. 마음에 드네.
빛 다 가리고 지금.
연구원 여러분, 오늘 미션이었던 브로치 쿠션, 브로치 방석이 제작 완료되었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